우리 2025년 하반기 마지막때 용사훈련학교를 사실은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다음에 이걸 하면은 저희가 굉장히 철야하면서 <laughs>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8월 22일부터 근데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매주 금요일 우리 저녁 7시 반에 세계선교기도회 참석부터 그 이후에 철야 시간을 이용해서 훈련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모집은 7월 31일 목요일까지 이제 마감이 되고요. 그 7월 7일 날부터 이 모집 그 광고가 오픈될 겁니다. 홈페이지 그 TOWministry.net, TOWministry.net, 여기 안 적어놨네요. TOWministry.net, NET. 거기에 이제 7월 7일에 이제 그 안내문을 올려드릴 테니까 그것 따라서 지원하실 분들은 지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한번 넘겨줘 보세요. 우리가 원래는 8주짜리 이렇게 하던 거, 원래는 12주차에서 이제 8주에서 이제 한 6주 플러스 하루 이렇게 진행이 되게 되는데, 이거 사실 저희 교회에서는 직분 안수 받으려면 꼭 해야 되는 코스예요. <laughs> 이거 마지막때 용사로 준비도 안 되고 직분 안 줍니다. <laughs> 제 교회는. 근데 어쨌든 이번에는 좀 오픈해가지고 다 외부 분들도 이렇게 지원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기억해 두셨다가 앞 페이지 넘겨주시고 앞 페이지에 그 안내대로 앞 페이지로 넘겨주세요. 네, 앞 페이지 이 안내대로 좀 지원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TOWministry, TOWministry.net, net, 그렇게 주소로 홈페이지로 거기 아래에 적어주세요. 예, 그 홈페이지로 7월 7일부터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저희가 10월 14일부터 21일, 제 마음에는 아마 이게 한국인들이 최초로 모여서 한 국제기도성회가 아닐까 싶어요. 저희가 이제 10월 13일 날, 14일 날 비행기를 타고 떠나서 14일부터 도착해서 15, 16일은 한인들만 성회를 합니다. 한인들만 저희가 이제 기도하고 리야드 땅 밟고 주님이 가라는 곳에서 저희가 기도하고, 그리고 10월 17일 날은 저희가 국제연합성회를 하는데요. 그때는 그 현지에 있는 그 사우디에 있는 교회들하고 연합해서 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 강사는 제가 사두 선교사님 초청드렸고, 사두 선교사님 오케이 하셨어요. 너무 일정이 바쁘신데 주님이 그날 기도하는데 가라고 하셨대요. 예수님이 이제 가라. 그래서 이때 미국, 뭐 필리핀, 그리고 강사가 다 이렇게 정해지진 않았는데 이제 사우스 선교사님 그리고 현지 목사님 그리고 이제 한국 구목사님 있어 저희가 한 하루 정도 예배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엔드 타임을 푸는 그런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래서 하루만 국제성회라는 거예요. 근데 한인들이 이 지금 워싱턴 이제 곳곳에서 들어오려고 해요. 그래서 한인 디아스포라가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거는 이틀, 리야드. 그리고 하루는 국제성회. 그리고 10월 19일 여러분 제가 이거 한번 광고 나갔는데요. 사우디에서 시내산이라고 불리는 곳이 있어요. 우리가 거기 지역에 가서 저희가 한 7시간 정도 또 예배하고 찬양할 겁니다. 근데 제가 나눠드렸죠. 그 사우디가 전체적으로 사막인데 이 지역만 가면은 왠지 이스라엘 온 것 같은 느낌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시고 이 지역이 우리가 예배로 거길 열어야 돼요. 이 사우디가 돌아오게 되면 중동에 거대한 추수가 이제 일어나면 이제 예수님 재림하시는 거예요. 그 지역의 나라들. 그리고 사우디를 중심으로 하나님 마지막 때 기도의 다윗의 장막이 일어날 거다 하셨거든요. 저는 이걸 한국 사람들 쓰실 것 같아요. 이건 제 얘기가 아니고요. 2010년에 릭 라이딩스 목사님, 예루살렘 기도의 집 스카탈레르 목사님이 처음 오셔서 나누신 말씀이 뭐냐면 이분이 환상을 보십니다. 환상을 보셨는데 이 마지막 때 중동에 주님의 재림을 예비하는 나라들이 세 나라가 있다 그러셨어요. 다 다른 나라도 쓰시는데 특별히 주님께서 선두주자 같은 세 나라를 쓰신다. 그 나라가 첫 번째가 한국. 근데 한국에서 통일이 돼서 한국이 남한과 북한이 통일이 돼서 통일된 사람들이 말을 타고, 우리나라 말 타는 민족이잖아요. 말 타고 우리 활쏘잖아요. 우리나라 양궁 1위잖아요. 우리 말 타고. 이 사람들이 중동으로 들어가서 기도의 집을 세우는데 그걸 세우고 나서 중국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중동으로 들어온다. 그리고 끝으로 인도네시아에서 코끼리를 타고 이 중동에 이제 인도네시아가 무슬림 국가잖아요. 근데 무슬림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크리스천으로 개종을 한 거예요. 이들이 지금 중동으로 들어오면 우리가 못 가는 데에는 이 인도네시아 사람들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마지막 때 이 세 나라로 해서 기도하라고 하셨대요. 저는 지금 이제 이 일이 일어날 거라고 봅니다. 2010년도에 예언하신 거예요. 맞죠, 목사님? 2010년도에. 그래서 한국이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면 북한과 남한이 치유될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계속 이스라엘 기도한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10월 14일 때 21일인데요. 여러분 사우디가 뭐 관광으로 크게 활성화된 곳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 비용을 어떻게 줄여볼까 고민을 막 하다가 저희가 여러분 비행기 항공권은 각자 끊으세요. 우리 그 저렴하게 끊으면은 지금 싼 거는 뭐 70만 원짜리 나오고 그러는데 뭐 중국 들렸다가 몇 군데 들렸다 막 이렇게 와요. 나는 건강하다? 나는 뭐 북경도 밟고 여기도 밟고 좋아요. 이런 분들 괜찮아요? 뭐 70만 원 지금 홍콩 갔다가 어디 뭐 북경 갔다가 괜찮아요?
내가 뭐 이렇게 공항 투어 좀 할게요. 이런 분들은 그런 표가 있어요, 여러분. 리야드만 들어오시면 돼요, 리야드. 리야드. 그래서 뭐 전날 들어도 뭐 공항에서 안 돼. 여러분이 하세요. <laughs> 여러분 믿음대로 하시고, 그리고 미국에서 들어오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그 항공권을 우리가 각자 구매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서울에서 두바이까지 간 대한항공 직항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 두바이 경유해서 사우디로 들어가는 표를 우리가 샀어요. 우리가 지금 100만 원 초반대 끊었거든요. 그래서 10월 달 되면은 또 두바이 표가 많이 올라갈 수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빨리 티켓팅을 하세요. 왜냐면 그 항공 비행기별로 한 10%, 15% 싸게 나온 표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미리 빨리 잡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그 비자 비용 별도, 왕복 항공권 별도. 이 비자는요, 사우디 들어가는데 비자가 필요합니다. 100불 정도 하거든요. 한 15만 원 정도. 이 비자는 한 번 받으면 1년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받지 마시고 10월 14일 날 떠나시니까 10월 1일 정도로 받으시면 돼요. 그래서 그리고 저희가 이제 가는 분들 안내를 한번 다 해드릴 거예요. 이거 비자 내는 것도 그 여행사 쓰면은 뭐 10만 원씩 붙여요. 그래서 제가 그런 비용을 털어낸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우디 여행 이런 거 찾아보시면 여러분 하나투어 다 찾아보세요. 거의 450만 원대 후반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줄이고 줄이고 해서 현지 비용 210만 원. 그리고 가실 분들은 참가 비용 50만 원으로 먼저 입금해 주세요. 여러분 먼저 전화해서 막 이것저것 막 뭐 저희 가야 돼 말이야 이런 거 묻지 마세요. 우리 간사들 다 기도하고 바쁜 사람들 근데 그거 하지 마시고 여러분 기도하세요. 기도하고 성령님 가라는 감동해 주시면 참가비 입금하시고 그 다음에 나서 그 전화하세요. 전화하시면 전화하거나 문자로 연락 주시고 그다음 TOWministry로 그 문의해 주세요. 그리고 터키나 지금 단체로 들어오실 교회들 있으시면 이메일 주세요. 저희가 지금 바빠서 다 응답을 못 드리고 있는데 제가 때가 되면 이걸 추려가지고 그 중동 지역에 있는 한인들이 좀 와야 돼요. UAE 오셨나? UAE 할렐루야. 오시면 돼요. 그래서 그 지역에서 지금 UAE, 카타르, 그다음에 난징 오셨나요? 난징 오셨나? 이렇게 줄줄이 들어오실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제 비행기 별도 별도하고 중동에서 오신 분들은 저희가 비용을 별도로 산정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문의를 좀 해주시면 저희가 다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입금 구좌 이렇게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거 제가 그냥 하는 게 아니고요. 이날 우리가 기도하면요, 사우디를 향한 부흥을 위해 기도를 우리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 땅에 있는 사람들도 기도했지만 천국에서도 기도를 해요. 그래서 10월 몇 일 며칠은 천국에서 몇 월 며칠 찍어놓은 거예요. 그럼 우리가 가서 기도하면 하늘에서 이 사우디 부흥을 위한 사우디 아랍 사람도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사람 순교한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그들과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면서 이거 준비해 주세요. 한 장 넘겨주시면 아마 일정이 대충 나올 건데 그 일정, 뭐 저희가 투어 일정은 많이 없고요. 그 리야드를 안 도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장소는 등록하신 분들한테만 저희가 연락을 드립니다. 별도로. 그리고 해외에서 들어오신 분들은 1,500불, 달러 계산하면 1,500불 정도로 한국 구좌로 이제 입금을 해주시면 저희가 등록을 해서 선착순 마감 일단 7월 31일 마감하는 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